아, 이걸로 할걸.
훨씬 예쁘다. 야, 훨씬 나. 네 거 제일 더 많이 들어올 거야.
아니야. 잘 안 와.
벌써 들어와. 벌써 들어와. 안녕. 47명.
놀랐네.
엄청 많이 들어오네.
안녕, 신짜.
안녕. 전 충전 좀 잠깐 할게요.
그렇대요. 아, 이게 더 잘 나온다. 아, 조심. 은정이 핸드폰에 빨간색 셀로판지가 껴져 있나봐요.
안 들어오더라 그런가? 왜 그러지?
정육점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. 네, 간만에 티타임을 하고, 네.
응. <gasps>
좀 낫지? 훨씬 낫지?
훨씬 낫고 1,500명 넘은
<laughs> 맨날 숫자에 집착해.
병이야, 병.
아무튼,
약간 연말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냥 깜짝 팬 여러분들한테 인사해드리려고 그래서 켰지.
연말, 네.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고, 뭐 재밌는 거 없나?
효민 누나 스토리.
오, 이건 더 예뻐. 근데 이런 거 싫어하지?
아, 뭐 상관없는데요?
팬분들.
헐.
아, 이런 거 하는 거야. 얼굴 바뀌는 거 없나?
아, 둘이 얼굴 바뀌는 거야?
응. 아, 인스타그램이 더 많은 발전을 기원할게요.
야, 네가 더 잘할걸? 나보다? <laughs>
<laughs> 잘 어렵네. 나이 들었나 봐. 잠깐만.
진짜. 진짜.
안녕. 아무튼, 연말 잘 보내시길. <laughs> 아, 예. 아, 아까부터 이렇게 할걸. 이게 진짜 괜찮아.
야, 이게 제일 예쁜데?
이렇게 할걸.
야, 이게 제일 예뻐. 나도 이게 제일 좋아. 여러분, 이게 제일 좋죠.
모두 연말 잘 따뜻하게 보내시고, 네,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고,
새해는 1월에는, 이거 멋있다. 1월 4일에는 <laughs> 효민이 인스타 보고, 1월쯤에는 또 효민이 앨범 나온다니까 또 긴장들 하고 보내세요.
아, 갑자기 이렇게 <laughs> 홍보봇이 되셨어요.
새해부터 좋은 일 팡팡이야.
아무튼, 네.
아, 할 건 해야죠!
네, 네.
<laughs>
아무튼, 오랜만에 놀고 있어요. 놀고 있네요.
네, 정말 놀고 있어요.
네. 네. 아무튼, 네.
연말 잘 보내삼.
잘 보내시고, 1월에, 뭐 그런 것 같아요.
오늘 28일인가? 29일이야?
28일인 것 같아요.
그치? 얼마 안 남았어.
네. 아, 이거 웃지 마! 웃지 마! 웃지 마! 이빨! 진짜, 웃지 마.
야, 빛나!
네.
<laughs> 아, 예쁘시네.
네, 아무튼 네, 이 정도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모두 나중에 또 만나요.
네. 실물이 예쁠 때 만나요.
네, 안녕.
안녕.
<laughs> 꿈에 나오겠어.
빠이빠이.
안녕.
아, 역시.